안녕하세요. 최 팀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Hanslabelle 스페셜 키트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과 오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오전 케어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스페셜 키트 안에 이렇게 생긴 세안제. 오전 시간에는 세안제로 가볍게 약 30초에서 1분 정도 가볍게 깨끗한 손에서 이렇게 덜어서 거품을 내서 씻어주십니다. 너무 오래 하실 필요 없어요. 네, 가벼운 세안 끝내시고 그 다음에 화장대에 앉아서 물기를 닦아주신 다음에 저희 올인원 앰플을 한 가지 나의 피부의 타입에 맞는 것으로 골라서 이렇게 발라주실 건데요. 양은 한 번, 두 번, 크게 두 번을 가득 펌핑하면 충분한 용량이 됩니다. 두 번 펌핑 정도로 목까지 발라주시고요. 오전 시간에는 크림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쓰실 건데요. 아이크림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화장을 해도 밀림이 적기 때문이에요. 근데 저희 아이크림이 이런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스파츌라가 들어있는데 이걸로 적당량을 이렇게 손에다가 덜어서 그냥 쓰셔도 되지만 좀 더 발림성을 좋게 하기 위해 미스트를 추천드려요. 미스트는 평소에 뿌리기도 좋지만 저희가 모든 화장품을 쓸 때 조금씩 제형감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충분히 섞어서 어때? 훨씬 묽어졌죠? 그러면 훨씬 더 가볍게 발릴 거예요. 목까지 유분막을 이렇게 만들어주신 후에 오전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 뭐 있을까요? 맞아요. 자외선 차단제 바로 선크림입니다. 저희 선크림은요, 용량은 약 하나, 둘, 세 번 정도 충분히 펌핑해주세요. 그래서 이마, 양쪽 뺨, 코턱까지. 그리고 너무 많이 문지르시지 마세요. 펴발라놔도 알아서 싹 스며들 거예요. 네, 이것으로 오전 케어는 끝입니다. 간단하죠? 네, 이번에는 저녁 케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녁에도 역시 세안이 가장 중요하겠죠? 저희 세안제로 충분히 깨끗한 손에서 세안을 하시되 첫 번째 세안은 가볍게, 오전 세안하고 비슷해요. 그런데 두 번째 세안이 또 있어요. 두 번째는 충분히 오래오래 약 3분 가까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 모공 속에 있는 노폐물이 다 나오게 천천히 시간차를 두고 세안을 해주세요. 거품 세안입니다. 손에 힘 주시면 안 돼요. 그렇게 말끔하게 세안하신 후에 역시 또 나에게 맞는 앰플을 쓰실 거예요. 한 가지 정도 골라서 똑같이 두 스포이드 충분히 발라주세요. 자, 저녁에 추천드리는 앰플이 하나가 특수한 앰플이 있죠. 저희 이렇게 주황 색깔을 띠는 울트라 리프팅 앰플이에요. 울트라 리프팅 앰플은 강력하게 당겨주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너무 당기니까 오전보다는 저녁에 쓰되 매일 쓰시는 것보다는 주 2번, 2번 또는 3번 추천드려요. 이 앰플 하나만 그렇게 조금 사용해 주시는 거, 앰플 충분히 쓰시고 이번에는 저녁 케어에서는 엠프레스 영양크림 추천드립니다. 재생력이 아주 탁월한 저희 회사의 자랑이죠. 컬러는 이렇게 연한 미색을 띠는데요. 이 컬러가 매번 조금 다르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천연 성분들이 색깔을 똑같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 약간씩의 제형감이나 컬러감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영양크림까지 발랐으면 특수한 크림 두 가지가 더 있어요. 이건 뭐냐면 내 얼굴에 주름이 너무 고민이다. 그러면 엠프레스 크림까지 쓰신 후에 우리 wrinkle spot, 그 잡티 wrinkle spot 크림을 그 위에다가 덧발라 주시는데 주름에 대해서 탁월해서 이렇게 입구가 작아요. 많이 바르는 것보다는 톡톡톡톡 주름이 있는 부위에 찍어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무리 단계. 근데 나는 잡티가 너무 많아. 그러면 역시 엠프레스 영양크림 쓰신 후에 우리 잡티 크림, 잡티 스팟 크림을 그 부위에 또 발라서 톡톡톡톡 발라주시고 마무리해 주시는 거예요. 물론 주름과 잡티가 동시에 있으면 두 가지를 함께 마무리 단계에 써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저녁 케어 끝입니다.